도지, 어제 120원 돌파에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저항선 돌파는 도지 같은 밈코인에겐 상당히 의미가 깊은 만큼 더 큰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금일 도지는 어제 반등에 반동이 왔는지 오후 1시 기준 약 4%가량 빠지면서 116원을 방어 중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 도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모습을 자주 보여주다 보니 금일은 도지 급등 이유와 도지고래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엔 도지 가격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한 필수 자료를 가져왔으니 도지가 어떻게 움직일지 파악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급등 이유 간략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후 광고주 이탈로 경영난에 부닥친 트위터가 결제 서비스 사업 진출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트위터가 미국 내 결제 처리업 허가를 신청하고 시스템 구축 인력을 고용하고 있으며 머스크가 과거에 사업 경력을 쌓은 간편 결제 서비스 업체인 페이팔과 맞대결을 벌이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머스크의 최애 코인 도지가 결제 수단으로서 가치가 한 번 더 오른다는 기대감에 어제 급등이 나온 것이죠. 그럴만도 한 게 머스크는 20대 후반 공동 창업한 온라인 금융결제 서비스 업체인 엑스닷컴과 합병한 페이팔의 성장으로 처음 대성공을 거둬 회사를 이베이에 매각하면서 큰 돈을 벌었으며 그 뒤 스페이스X, 테슬라 등 잇단 성공 신화를 걸어왔기에 이번 결제 서비스 사업도 대성공이라는 배경을 깔고 시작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 도지도 결제 수단으로 함께 들어갈 가능성을 높게 산 것이죠. 하지만 도지를 채용한다는 말은 확실하게 없었기 때문에 결제 사업 이슈 경우엔 제가 꾸준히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도지 고래들의 움직임 관련 이슈입니다. 지난 하루 블록체인에서 엄청난 양의 도지와 관련된 몇 가지 거래가 발견되었습니다. 암호화폐 transaction 추적기 서비스인 웨일알렛 데이터에 따르면 이러한 전송 중 첫 번째 전송에는 transaction 당시 4천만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4억 5천만 도지의 이동이 포함된 모습입니다. 이 전송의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보낸 사람은 고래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거대한 보유자들의 거래는 때때로 시장 눈에 띄는 파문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러한 이동은 주의해야 하죠. 당연히 이러한 이동은 고래가 의도한 움직임에 따라 강세일 수도 약세일 수도 있는데 이 도지고래 전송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를 체크하면서 고래 목적에 대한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도지코인 고래 거래의 발신 주소와 수신 주소는 모두 알 수 없는 주소였습니다. 여기서 알 수 없음은 이러한 주소가 알려진 중앙 집중식 거래소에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의미하는데 따라서 일반적으로 이러한 주소는 개인 투자자 지갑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관련된 거래소가 없기 때문에 고래가 왜 이러한 이동을 했는지 정확한 의도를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이 보유자는 장외 거래를 통해 매도했을 수 있으며 이 경우 가격에 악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러나 여기에 있는 두 주소 모두 같은 고래가 소유하고 있었고 단순히 이 주소에서 도지를 옮기기만 했을 수도 있죠. 이러한 가설이 사실이라면 도지는 이 거래로 인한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이에 대해 또 다른 추적기인 도지코인 웨일 알렛에 따르면 오늘 또 다른 두 개의 고래 이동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고래는 약 3억 5천만 도지를, 두 번째 고래는 약 6,190만 도지를 이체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거래와 달리 이러한 움직임에는 중앙 집중식 거래소가 포함되어 있는 모습인데 이 두 거래가 합쳐져 약 3,900만 달러 이상의 도지를 전송한 모습입니다. 이 두 가지 움직임에 대한 블록체인 정보는 동일한 발신 주소와 수신 주소가 두 transaction의 일부임을 확인됐습니다. 보낸 사람은 도지 상위 22 지갑이었고 안타깝지만 이 두 전송의 수신자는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였습니다. 이 투자자가 거래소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판매 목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소를 향하는 전송은 도지 가격에 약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바이낸스에 대한 이러한 예금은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온 후 도지가 급등했을 때 전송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말은 즉 고래가 차익 실현을 위해 바이낸스로 보낸 것으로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가설이 맞다고 생각을 한다면 금일 도지가 하락하는 게 고래들 매도로 인한 조정이구나, 딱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처음 4천만 달러의 도지는 개인 지갑에서 개인 지갑으로 전송이 됐다는 것인데, 이 지갑 이체 관련 이슈는 제가 꾸준히 체크해 드릴 테니 계속 영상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금일 도지 브리핑은 끝이 났습니다. 급등 이유와 고래들의 대규모 전송 이슈를 살펴봤는데, 고래가 이체한 물량을 언제 다 매도할지는 모르지만 당분간은 지금처럼 조정이 올 듯 싶습니다. 도지 투자자분들은 필히 참고하셔서 가격이 너무 빠지지 않는 이상 기존 홀더분들은 관망해 주시고 저점 매수 하실 분들은 담아볼 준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브리핑한 도지에 대한 분석에 대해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닌 분들도 있으실 텐데, 만약 의견을 함께 나눠보고 싶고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눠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저희 크립토피아 토론방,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문의하셔서 함께 얘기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상 크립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